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제도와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발급일로부터 7일 이내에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에는 적법한 세금계산서를 보게 돼 있습니다. 요 이외에도 또 예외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입자도 법정 요건을 갖춘 경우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죠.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영수증 발급 대상자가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했대요. 근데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안 되겠죠. 이중 발급하기 때문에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한 다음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습니다. 반대의 경우는 가능해요. 즉 세금계산서를 발급했어요. 근데 이제 결제수단으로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할 수는 있습니다. 네 번째 보시면 모든 영세율 거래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 이렇게 되는데, 직수출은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죠. 근데 내국 신용장 등에 의한 간접 수출일 경우에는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게 되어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